안녕하세요, 이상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럭셔리 부동산 정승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완전 사장님 홈코트에 왔습니다.
<laughs> 맞아요.
네.
왠지 여기 오면 제가 좀 편안합니다.
아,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오늘 좀 영상을 잘 찍어볼까요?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온 곳은 여러분 또 베어베스트 골프장 단지.
네, 베어즈 베스트. 네, 여러분이 정말 잘 아시는 유명 골퍼 잭 니클라스가 직접 디자인한 베어즈 베스트 골프장입니다.
네, 여기 아직도 이렇게 새 집이 많나 봐요.
아, 그게요.
네.
이 동네가 이천이 년도부터 지어졌는데 아직도 많은 빌더들이 새 집을 짓고 있습니다.
음, 음, 네. 어, 네.
그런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lot이 세, 네 개 정도 남았거든요.
어, 네. 아, 진짜요? 어,
제가 빌더에게 어제 들은 소식입니다.
네.
그래서 제가 이 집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여러분이 원하는 lot을 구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맞춤형 고급주택을 지으시면 됩니다.
네. 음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오늘 이 집도 아주 좋아 보여요.
네, 이 집도 빌더가 맞춤형으로 지어진 아주 고급 주택입니다.
네. 네.
그리고 보통 지하가 일 층이죠, 그쵸?
음. 네.
근데 이 집은 지하가 이 층입니다.
오, <laughs> 그런 집도 본 적 없는데.
<laughs> 네, 아주 특이한 집이죠.
네.
그래서 뒷마당에서 보면은 전체적으로 사 층짜리, 그러니까 거의 건물이나 마찬가지죠.
와. 거의 성같이 멀리 있다.
예, 예. 그래서 이 집을 찍게 되었는데 여러분이 이 집을 보시고요.
네. 네.
여러분이 원하시는 낫에 이 골프장에 새 집을 원하시는 분은 바로 이 영상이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.
음. 네, 알겠습니다.
네.
오늘 한번 집 보여주세요. 네.
네. 그럼 먼저 Formal living room입니다. 뭐 formal living room이라고 해도 요즘은 여기를 오피스로도 쓰시고, 그리고 보시면 이 베어즈 베스트 builder들의 장점, 문들이 아주 높죠.
네. 음. 네. 네. 높.
음.
이것도 두껍고.
그리고 이것도 그래서 아주 고급 자재로 지어진 집입니다.
네.
그리고 이 마루 바닥의 색깔도 이 주인분이 하나하나 다 선택하셔서 여러분이 이 동네에 이 새 집을 짓게 되시면 그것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
음.
음. 자, 그리고 이 색깔이 요즘 뜨고 있는 <laughs> 색깔이에요.
아, 이거 포인트 색깔이요?
네, 네, 이 포인트 된 이 색깔이 아주 세련되게 포인트로 되어 있죠, 그렇죠?
음. 네.
음.
오.
멋있죠. 그래서 뭐 이상문 댁에는 뭐 멋있는 그릇이나 찻잔 있나요?
커피나 와인이나. 아니요.
있으면 이렇게 뭐 디스플레이 해놓고.
저희 집 같으면 이거 그냥 없애죠. <laughs> 그래야지 돈을 세이브하지.
<laughs>
와, 넓다.
네. 그리고 골프장 view입니다. 골프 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일 번 홀이에요.
아, 그래요?
음.
음.
그리고 아시겠지만 베어즈 베스트에는 뒷마당이 이렇게 평평한 데가 별로 없어요. 근데 이 집은 사 층짜리 건물의 뒷마당도 저렇게 평평하게 잘 되어 있고요.
음. 음.
근데 비가 와도 정말 운치 있지 않나요?
좋다.
음, 좋죠.
음.
그리고 역시 ceiling이 상당히 높죠, 그렇죠?
High ceiling.
ten foot ceiling.
예.
자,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할 게 바로
가스 쿡탑.
예, 젠 에어 부엌 기구 중에서는 샤넬 정도라고 할까요?
아, 진짜요, 이게?
네, 네, 네. 젠 에어 이게 상당히 비싼 거예요.
오. 음.
어, 그리고 요즘 이렇게 gold finish가 유행이라고 그랬죠.
네.
거기에 맞춰서 이 기도 <laughs> 맞춰놨습니다. gold finish로.
손잡이까지, 어.
<laughs> 네네.
<laughs>
그리고 요즘 짓는 새 집들의 특징이 뭐냐면 왜 옛날 집은 가보면 더블 오븐이 벽에 붙어 있죠.
네. 그렇죠.
근데 이 집은 이렇게 오븐이 다시 이게 유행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오.
그래서 깔끔하게 모든 수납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벽 끝까지 모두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.
아.
그리고 여기도 한번 열어보시겠어요?
요거요?
네.
응?
또 완전히 열어보세요.
이렇게 지롱.
예.
<laughs> 다시 와.
<laughs>
<laughs> 이렇게.
음.
괜찮다.
그리고 이게 바로 microwave입니다. 한번 오픈 눌러보시겠어요?
아, 이것도 뭐가 또 틀려요?
네.
네.
딱 이렇게.
그래서 이렇게. 그래서 이 가전제품 하나하나도 정말 아주 고급 걸로 썼습니다.
Soft close. <laughs> 여기 뒤에도 뭐
<laughs> 음, 네, 보세요. 센스 있으시죠? Mudroom 여기 색깔이랑 저 아까 들어올 때 이 색깔도 다 맞춰놨고요.
아까 거기랑 네.
그리고 에폭시로 다 treat 해 놓으셨어요.
오.
네, 그리고 팬트리는 아직 다 피니시 되지 않은 거예요. 팬트리 안에 캘리포니아 closet을 다 하실 겁니다. 네.
우와, 크, 크다.
<laughs> 네, 팬트리 안에서 뭐 자도 되겠죠?
어. 그러니까
<laughs> 사이즈가 엄청나죠, 그렇죠?
네.
네.
마음에 든다.
네.
어떤 데는 큰 집이라 그래도 팬트리가 너무 작잖아요.
그쵸.
응.
그리고 요즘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아예 팬트리를 없애는 데도 있어요.
맞아.
그쵸?
네.
그리고 여기 keeping room이라고 해서 또 이 집은 참 방이 많아요.
네. 음.
그래서 사실 안방은 이 층에 있지만 일 층에도 쓸 수 있는 방들이 꽤 많아요.
네.
그래서 뭐 일 층만 사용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은데 다세대 가족인 경우에는 정말 지하를 꾸미신다면 사 세대까지 같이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뭐 그러고 싶진 않겠지만.
네. 아, 여기, 여기가 이제 breakfast area 정도 되겠고.
네, 네. 그리고 어, 이쪽이 동쪽이에요.
음.
그래서 아침에 부지런하시면 아침에 커피를 드시면서 네, 해 뜨는 거를 제가 말씀드렸죠.
네. 쫙 바라보시는.
<laughs> 여기 해 뜨는 거 정말 아름답거든요.
네.
네.
사 층이라서 그런지 되게 높아 보인다.
그쵸.
네.
음. 그리고 덱도 상당히 큰 편이에요. 이 냉장고도 젠에어입니다. 한번 구경해 볼까요?
<laughs>
<laughs>
어, 손잡이부터 틀리다, 느낌. 우와!
네.
안에 까만색이니까 좀,
왠지 멋져 보이죠?
좀 그렇다. <laughs> 흰색만 보다가.
<laughs> 예, 뭔가 좀 조금씩 조금씩 특이한 점이 많은 집이에요.
네.
어, 비가 그쳤네요.
어, 오, 해가 뜨고 있어.
음. 네. <laughs>
와. 아, 뒤에 view 좋다. 음.
네, 그렇죠. 그리고 일 층에 있는 half bathroom입니다. 이 집은 전체 방 다섯 개, 화장실 다섯 개 반, 각 방마다 화장실이 있고요.
네.
그리고 이렇게 따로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.
여기가 이제 일 층 방, 그죠?
예, 일 층에 guest room으로도 쓸 수 있는데 저는 이 집의 게스트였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 방 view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. 어떠세요?
이 방 view나 거실 있는 view나 똑같은.
view나 그렇죠. 근데 뭐 거실에서는 그냥 자도 되겠죠.
<laughs> 예.
응. 그리고 여기 보통 guest bathroom에는 그렇게 잘 안 꾸며놨는데, 네, 네, 디테일 하나하나가 정말 고급스러운 자재로 다 마감했습니다.
신경 안 쓰는데 밑에 막 바닥부터 해가지고. 예. 게스트로 왔다가 안 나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<laughs> 음.
베어베스트는 여기도 렌트가 가, 가능해요?
네, 렌트 가능합니다.
투자용도 가능해요?
네, 렌트 가능합니다.
음.
근데 어떤 분이 렌트를 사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렌트 값이 뭐 한 달에 칠천에서 팔천 정도 됩니다.
올라갑시다.
네, 우리 올라가 보실까요?
이 층에 방이 몇 개 있어요?
이 층에 방 네 개, 화장실 네 개.
어.
그런데 방 네 개뿐만 아니라 로프트도 있어요.
아.
그
우와. <laughs> 야, 거실인데요? 이 집 방이 하나가 없는 거야, 이 정도면.
<laughs> 그쵸. 음.
대박이다.
음.
야, 어마어마하다.
음. 보통 요즘, 어, 네, that's closet입니다.
옷장.
Closet 맞아요.
That's closet, 진짜.
<laughs>
<laughs> 어? 딱 들어왔는데 뭔가 몽환적인 느낌이야.
네. 아, 진짜요?
이게, 이게 그, 없어서.
어, 여기도 아직 finish 된 게 아니에요.
그렇죠. 아.
여기도 캘리포니아 closet을 다 하실 거예요.
엄청 커요.
네.
그리고 또 있어, 안에.
네, 여기 또 closet이 또 있고요.
네.
그리고 뭐 이 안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창고로 쓸 수 있도록.
음.
정말 구석구석하게 디테일도 잘 돼 있고 모든 게 다 고급 자재고요.
네.
그래서 맞춤형 고급 주택이라는 말이 딱 맞는 그런 집입니다.
아, 이 정도면 좀 화장실도 대단하겠다. 그죠?
그렇죠. 한번 가보시겠습니까?
요.
이 바닥부터 그렇죠?
와. <gasps> 니가 봤나? <laughs> 따란! 와, 한 열 명 들어가도 되겠다, 열 명.
<laughs> 대중탕.
미쳤다, 진짜.
음.
대박이다.
예, double vanity도 상당히 넓죠.
네.
음, 보통 사이즈가 아닙니다. 여기도 또 closet이 있고요. 화장실은 저쪽에 있습니다.
음.
이 집에 살려면은 워키토키 같은 거 필요할 것 같아요.
맞아요.
<laughs> 나 여기 있다.
아, 이렇게 작은 방이 하나 더 있네.
네, 방이 작죠.
아, 확실히 작네.
<laughs> 다른 방들이 워낙에 크니까 이 방을 작다고 표현하는데 화장실 한번 체크해 보실까요?
맞아.
네, 그리고 이 층에 있는 로프트.
어.
네,
야, 좋다.
들어가 볼까요?
등 하나로 진짜.
<laughs> 성가천 분위기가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이 있죠, 그렇죠?
오, 예. 어. 음. 네.
음. 그러니까 이 방은 정말로 이 빌더가 어느 방을 가든지 view를 볼 수 있게 유리창문이 정말 잘 돼 있죠.
음.
이 집 아마 유리창만 해도 백 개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 네.
진짜 많은데.
네, 이 집이 지하가 일, 이 층 있다 그랬죠? 지하 일 층입니다.
야, 참.
근데 지하인데도, 그쵸, 우리 지금 하나도 불 안 켰는데 환하죠, 그쵸?
예. 그죠, 그러게요.
음,
여기 똑같이 이렇게 덱이 딱 준비되어 있네요.
그렇죠.
어.
네, 커버되게 돼 있고요. 이렇게 공 찾는 사람들 구경도 하고.
아, 비 오는데 골프도 치는구나.
음,
방금 공 차는 사람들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?
네? <laughs> 아니, 공 찾는 사람.
그, 찾는 사람.
예, 예. 어, 저도 제 공이 별로. <laughs> 그리고 정말 좋은 게 지하 일 층에서도 이렇게 마당으로 바로 내려갈 수 있고요. 그리고
사실은 일 층이라 해도 상관, 손색이 없겠다.
그쵸, 그쵸.
진짜. 예.
그러니까 삼 층짜리 집에 지하에 하나, 뭐 그렇게 생각해도 괜찮아요.
지하에 하나 있는 거. 네. 또 밑으로는 또 어, 어디로 내려가요?
이제 또 저쪽으로 내려갑니다. 지하 이 층인데도 환하죠. <laughs> 음, 네, 여기서 한번 밖으로 나가볼까요?
아, 지하에 지하.
뒷마당으로.
그래, 오늘 사 층짜리 집 잘 봤습니다.
아, 네.
와, 이렇게 보니까 또 진짜 어마어마하네.
뒤에서 보니까 정말 웅장하죠, 그쵸?
예.
예, 거기 사 층인데다가 covered deck도 더블 covered deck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골프 view고 좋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요런 집을 지을 수 있다는 게 한 두 군데 정도 남았다는 얘기인가요?
예, 그 그 정보는 저만 가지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builder들한테 제가 들은 소식이 오늘자로 지금 세 군데가 있습니다.
아, 네. 네.
그래서 여러분들이 아, 나는 골프장 안에 집을 사고 싶은데 새 집을 사고 싶다, 그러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.
음, 네. 아, 네.
네.
대충 가격은 한 어느 정도 대일까요?
어, 원 포인트 에잇에서 투 밀리언 정도 하시고요. 그리고 투 밀리언까지 가시면은 아마 builder가 지하도 꾸며주지 않을까, 그런 것도 제가 흥정할 수 있습니다.
음. 음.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우리 요 동네 베어스 베스트 학군이랑 뭐 에이치오에이 같은 것만 간단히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그쵸. 베어스 베스트는 스와니에 위치해 있습니다.
네.
스와니는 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학군이죠.
그렇죠.
여기가 North Gwinnett High School, Middle School, 그리고 Riverside Elementary School까지 있습니다.
네.
예, 그리고 에이치오에이는 조금 비싸요. 일 년에 이천칠백 불, 지금 이천팔백 불로 오를락 말락 하고 있어서 제가 지금 시점으로는 이천칠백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. 네.
그 대신에, 어, 스물네 시간 경비가 있고요.
네.
그리고 수영장도 이번에 다시 리모델링 합니다.
어.
그래서 수영장도 사이즈가 훨씬 더 커지고요.
네.
어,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는 바로 세러스 브리지 파크 바로 옆이에요. 일 마일도 안 됩니다.
네.
그래서 이 아름다운 자연 경관 안에, 골프장 안에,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맞춤형 고급 주택을 원하신다면 꼭 연락 주십시오.
음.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정말 좋은 집 너무 잘 봤습니다, 사장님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